들어준다네. Arabian Night 코스모스 피어있네.
아주 아주 신났어요 지금. 자, 지금 파주 임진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연출가 서홍석 씨의 매력은 무엇인가? 사람들이 이렇게 따르는 매력.
따릅니까? 전제를 그렇게 깔면 어떡합니까? <laughs>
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매력.
아, 좋아하는 매력은
본인의 인기 비결.
저는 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사람은 좋아합니다.
왜 이렇게 커?
이게 교황빵인데요.
와.
네.
쉽게 말씀드리면 교황님이 한국에 오셨을 때 간식으로 채택이 된 빵이에요.
네. 네.
저희가 본점이고요. 한 10년 넘었나?
교황이 먹던 빵이야. 키스링. 네, 추석 명절에 맞아서 이렇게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. 뒤에 저렇게 보이시나요? 안 보이나? 비눗방울. 군데군데 이렇게 연날리기 하는 분들 굉장히 많고, 네, 저도 이제 명절에 친척분들, 부모님 다 만나 뵙고 나서 워낙에 연휴가 길다 보니까 오랜만에 이제 밖으로 나와서 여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. 임진각은 개인적으로 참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 3년 만, 4년 만인가? 드라이브 하기도 좋고 연못이 이렇게 있는데 뭔가 되게 <laughs> 깨끗해 보이진 않네요. 여기는 임진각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곳, 바람의 언덕이라고 하나? 아무튼 임진각 평화누리 캠핑장도 있고 보니까 저기 바람개비 이렇게 날리고 있고, 바람이 보시는 것처럼 엄청 많이 붑니다. 그래서 연날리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. 저기 돌 위에서 사진 찍기도 굉장히 좋고, 이 여행지 한번 주말에 나들이 장소로 추천해 보겠습니다.
뭔가 초등학생 같아. 엄청 높이 날리네. 아, 탁 트인 데 오니까 참 기분 좋습니다. 아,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그 TV에도 나온 맛집이고요. 되게 한옥으로 돼 있는 곳입니다. 임진각의 대표적인 매운탕, 민물 매운탕 맛집인데 한번 맛보러 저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좋지. 되게 한옥 느낌의, 아, 이런 거 너무 좋아.
와, 너무 좋다.
그치? 어때?
이 무에 이 사람 속을 풀어주는 맑은 향과 고춧가루에 매콤함과 이 수많은 잡어들이 섞인 이게 뭐랄까, 이 보약같달까? 응? 보약? 매운탕 보약?
되게 뭔가 되게 어르신들이 광고하는 느낌이야.
별이 5개.